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월정사입니다.
네.
네.
오늘은 대국민이 말리는 결혼, 그리고 결혼 반대, 이런 이슈의 주인공인 가수 신지 씨와 문원 씨 두 분의 궁합을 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제가 이 두 분의 인터넷상에 나오는 사주를 좀 드릴게요.
네.
신지는 본명이 이지선이고요.
네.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생.
네. 네.
그 남자분은 문원 씨라고 본명은 박상문.
네. 네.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삼십일.
네. 네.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 두 사람의 궁합은 어떤지.
알겠습니다. 좀 천천히 둘러볼게요.
네. 네.
음, 잠시만요. 신지 씨가 아닌 게 아니라 지금 이분과의 관계 속에서는 일곱 살이 지금 보이는 걸로 봐서는 일곱 살이 많으시고, 아닌 게 아니라 이 문원이라는 분은 이제 일곱 살이 연하이시고 지금 그런 상황이시잖아요.
네. 네. 네.
두 분 같은 경우는 할머니 철마디가 그냥 단답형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그렇게 좋은 궁합은 아니다.
아, 두 분이.
네, 두 사람이 좋은 궁합은 아니다라고 표현을 먼저 해주시는 건데, 그 이유인즉 아닌 게 아니라 그 신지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구설이 많은 그런 위치에도 있고 그런 상황에도 놓여 있고 연예인인지라 안 그럴래 안 그럴 수가 없는 인물이기도 하지만, 이 문원이라는 분 또한 가지고 있는 사주에서도 들여다보고 있으면 원튼 원치 않던 구설, 시비, 망신 이런 것들이 늘 악재 속에서 겹쳐져 있는 그런 기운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그런 사주라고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좀 포용력 있게 덮어주는 게 오히려, 자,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남자분이 신지라는 사주에 녹아들었거나 신지라는 사주가 남자분의 사주에 이렇게 뒤바, 남녀가 뒤바뀌어 있는 그런 궁합이면은 오히려 좋아요.
네.
음.
그런데 이 두 번, 두 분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할 역할을 여자가 하고 있고 여자가 할 역할을 남자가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부부가 되시게 되면은 심한 갈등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두 분 같은 경우에는 결혼까지 좀 간다라는 거에 있어서는 좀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됨이 맞다라고 좀 표현해드리고 싶다.
네.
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 이 두 분이 내년에 이제 결혼식을 한다고 발표를 이제 한 상태고, 웨딩 촬영도 이제 이렇게 마쳤거든요.
네네. 네.
그 사진은 촬영을 마쳤는데, 지금 이게 여론이 들끓는 이유가 그 남자분, 그러니까 남편 되시는 문원이라는 이 사람이 뭐 결혼도 했다가 이혼한 전적이 있고, 그 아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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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그래서 그 아기는 전처가 키우고 있고, 그러니 사람들이 신지야, 다시 한번 생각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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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넌 안 된다. 이 남자는 아니다. 이렇게 계속 이런 여론몰이가 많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그 부분들이, 그럼에도 신지는 내년에 문원과 결혼을 할 수 있을까 할까, 이게 지금 예, 중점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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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사람의 결정에는 큰 변화는 없을 거예요.
아, 그러면 결혼을 하는 쪽에.
그러니까 뭐 이렇게 결혼까지 가는 거에 있어서는 큰 무리수는 없을 거예요.
네. 음,
음, 마음먹은 대로 진행은 시킬지언정 거기에서 막 왜 이런 말 있잖아.
네.
뜯어 말리면 뜯어 말릴수록 더 불붙는다.
우리 확, 사랑은 확고하다. 아, 보여주기식으로.
아, 그렇지. 예, 보여주기식으로 그렇게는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좀 세월이 가면서 제가 말, 전자에 말씀드린 내용은 세월이 가면서 좀 더 어, 궁합적으로는 힘들 수는 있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음, 네.
왜냐, 아까도 표현해드렸던 것처럼 여자 남자가 뒤바뀐 사주다.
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네.
그러면 선생님, 이 결혼을 하는 것과 상관없이 신지 씨의 방송 생활에는 크게 이렇게 영향이 없을까요?
네. 없어요.
음,
없어요. 남자, 여, 여자가 남자 역할하고 남자가 여자 역할하는 거.
네. 네.
어, 방송 생활하는 데에는 큰 지장은 없겠죠.
음,
부부지간에 갈등이 좀 들어와서 그게 문제가 되는 상황이 거, 거긴 하지만.
네. 그러면 이 시점에서는 이제 지금 현재 이 신지 씨의 심정은 어떨까요?
네네.
지금 이렇게 여론들이 이렇게 막 반대를 하고 있잖아요.
음. 네네.
결혼을.
네네.
이런 거를 많이 접하고 있는 이 신지 씨의 심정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잠시만요.
네.
그냥 나온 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처음에 제가 부채를 들기 전에는 좀 힘들고 슬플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영을 띄워서 보아하니 신지 씨는 뭐 어쩌라고.
네. 음.
어, 그냥 내가 선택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인데 굳이 거기에 대해서 뭘 그렇게 영향이 온다라던가 개의치는 않는다.
네. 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현재 결혼을 두- 앞두고 있어서 큰 변화는 없다.
네네네. 큰 변화는 그렇게 두, 어, 두지 않을 것이다.
여론이 이렇다 한들. 어, 네.
이렇게 이야기 나오네요.
이런 많은 사람들의 반대도 불구하고 두 분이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조금 맞춰가면서 잘 사는 게 이제 숙제로 남겠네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열심히 사는 분들이니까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음. 네. <laughs>
<laughs>
예, 신지님, 문원님, 뭐 이렇게 이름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대중들한테 알렸기 때문에 용기 가지시고 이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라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